Though we gotta say goodbye for the summer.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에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김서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식당에서는 어복쟁반, 평양냉면 어, 그렇게 지금 어, 판매하고 있고요. 이북에서 많이 접해봤던 음식이고요. 제가 또 여기서 음식을 하면서 잘할 수 있는 게 그것, 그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 메뉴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머님은 제가 한 오 년 전에 소식을 들었어요. 어머니가 이렇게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고, 어, 아버지가 아직은 살아계시는데 제가 이렇게 오고 많이 아버지가 또 이렇게 힘들어하셨다는 소식 들었, 들었고, 네. 음, 근데 제가 북한에 돌아갈 수 없게 되니까 아버지가 고친 집은한데, 어, 딸을 잘 부탁한다고 이렇게 어, 이야기하시더라고, 전화상으로. 근데 그 소식을 들었는데 제가 살면서 아버지가 이렇게 우시는 모습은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어, 그 목소리가 지금도 좀 쟁쟁하거든요. 요즘 따라 아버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주현미 선생님의 아버지를 제가 신청하고 싶습니다.
그때는 왜 안 보였을까? 그대의 무거운 발걸음, 차디찬 빈잔을 뜨거운 눈물로 채우신 아버지, 그때는 나 왜 몰랐을까? 그때는 왜 외면했을까? 어두운 집 앞 마당 한켠에 쭈그려 앉으신 아버지, 애써 잊으려 세월 속에 그대를 묻고 살았네. 미워서 더 미워지도록 미워했는데 이제나 보이네.
당신의 그 깊은 사랑을 이제서야 알아갑니다. 무거운 그 발걸음에 숨겨진 그 마음 몰라봤네요. 애써 잊으려 세월 속에 그대를 묻고 살았네. 미워서 더 미워지도록 미워했는데 이제 나 보이네. 당신의 그 깊은 사랑을 이제서야 알아갑니다. 무거운 그 발걸음에 숨겨진 그 마음 몰라봤네요. 아, 당신이 떠난 후에야 그 마음을 알아봅니다. 못난 맘에 외면했던 그 사랑 이젠 내가 드릴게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강유진입니다. 저는 지금부터가 가수 인생 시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워낙 무명이 길었거든요. 저는 이십 대 초반에 아이돌 그룹을 준비했었어요. 회사 문을 닫게 되면서 가수의 꿈을 포기했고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미국으로 도피성 유학을 떠나게 됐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이 너무 그리웠어요. 더 노래하고 싶은 생각이 커졌죠. 이천십사 년도에 그대의 여자라는 첫 앨범을 발표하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꽁무니라는 곡을, 이천십구 년도에는 장주비라는 이름으로 같이 가자라는 곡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활동을 많이 하지 못했고요. 이름도 알리지 못했죠. 그러다가 오디션 프로그램 보이스퀸을 알게 돼서 출연했어요. 처음에는 큰 용기가 필요했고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많이 깨달았어요. 앞으로 콧노래 나는 가수 인생을 즐겁게 하고 싶습니다. 듣기만 해도 라랄라, 기분이 좋아지는 제 노래 라랄라 들려드릴게요. 그대와 나는 이미 통했죠. 옷깃이 스치던 그날에 그대는 나와 함께 영원한 말로만 듣던 천생연분야. 그대와 나는 이미 통했죠. 눈빛이 마주친 그날에 그대는 나와 함께 영원한 동화 속의 주인공이죠. 콧노래 부르면서 랄라 영원 내 술을 가득 채워요. 그 험한 길이 어디라 해도 따라가죠. 랄랄랄랄라 콧노래 부르면서 랄라 내 마음은 당신으로 채워요. 이 험한 길이 어둡다 해도 날 따라가죠. 라랄라. 그대와 나는 이미 통했죠. 옷깃이 스치던 그날에 그대는 나와 함께 영원한 말로만 듣던 천생연분야. 그대와 나는 이미 통했죠. 눈빛이 마주친 그날에 그대는 나와 함께 영원한 동화 속의 주인공이죠. 콧노래 부르면서 랄라 영원 내 술을 가득 채워요. 그 험한 길이 어디라 해도 따라가죠. 랄랄랄랄라 콧노래 부르면서 랄라 내 마음은 당신으로 채워요. 이 험한 길이 어둡다 해도 날 따라가줄 라랄라. 콧노래 부르면서 랄라 영원의 술을 가득 채워요. 그 험한 길이 어디라 해도 따라가죠 랄랄랄랄라. 콧노래 부르면서 랄라 내 마음은 당신으로 채워요. 그 험한 길이 어둡다 해도 날 따라가죠 라랄라. 이 험한 길이 어둡다 해도 날 따라가죠 랄라. 제 인생을 되돌아보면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앨범이 계속 잘 안 풀려서 경제적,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남들 시선 때문에 부모님께도 못 갔어요. 한밭집 식당에서도 일해보고 제주도까지 내려가서 갈비탕집, 돈가스집, 국수집 등등에서 아르바이트하면서 지냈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아무리 고생을 해도 노래에 대한 끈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서울로 다시 돌아와서는 아는 지인을 통해 소개받아서 행사 공연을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성악을 전공해서 원하는 모든 장르를 소화할 수 있어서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마이크를 놓지 않고 여러분 앞에 서고 싶습니다. 저는 노래해야 살 수 있는 운명, 노래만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다음 곡은 제가 힘들 때 참 많이 불렀던 곡이에요. 김용임 선배님의 훨훨훨 들려드릴게요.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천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벗어버려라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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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저에게 트로트란 아픈 손가락이에요. 지금처럼 트로트를 부르기까지 힘들었거든요.
타며
하지만 언젠가는 그 상처가 아물어서 여러분께 희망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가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
앞으로 강유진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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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